37 전도를 위해 필요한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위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금년에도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로 살아갑시다.
금년에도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해피바이러스로 살아갑시다.
237 전도를 위한 새로운 시작이란 말씀을 받고 매주일 오전에는 사도행전을 중심으로 메시지를 준비하여 전달하고 있습니다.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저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말씀을 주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237 전도를 어떻게 시작할까 고민할 때 사도행전 1장에서 답을 주신 하나님께서 2장에서는 체험해야 할 것을 알려주셨고 3장에서는 보아야 할 현장을 보게 하시고 4장에서는 갖춰야 할 기본을 알려주셨고 5장에서는 물질과 헌금관에 이어서 알아야 할 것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237 전도를 위해서 필요한 일꾼입니다. 제목을 보면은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탁하는 것은 강단의 메시지를 붙잡고 정세의 축복만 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것과 전도가 되어지는 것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237 전도를 위해서 필요한 일꾼은 어떤 사람입니까? 첫째, 교회 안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봐줄 수 있는 일꾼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성령 충만했던 초대교회가 큰 부흥이 일어나면서 도움을 받아야 될 사람이 많았습니다. 도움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 도움을 받지 못하니까 원망이 자꾸 생기는 거지요. 예수님 당시만 해도 굉장히 가난한 시대 아닙니까? 그렇죠? 교회 안에 가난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와 있는 거죠. 1절에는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부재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헬라파 유대인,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과부들이 이 당시에 많았습니다. 과부들은 지금은 여자 혼자 살아도 살기 어렵지 않지만 이 당시만 해도 과부들이 먹고 살기 힘든 시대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 사람들을 사도들이 이제 구제하는 일을 했다 그랬어요. 지금도 교회에는 혼자서 활동하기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성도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교회에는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아야 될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는 영적으로 힘이 없어서 영적으로 이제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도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에 일꾼을 세우는 거죠. 그렇죠? 왜냐? 영적으로 아직 나약한 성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돌봐주라고 하나님이 일꾼을 세우는 거죠. 교회가 부흥되고 237 나라를 살리는 교회가 되려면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소외당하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는 일꾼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 거죠. 교회 안에 이제 소외당하는 사람이 없는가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뭡니까? 그런 분들의 친구가 되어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것도 큰 사역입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많은 직분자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11절에서 12절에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둘째, 목사님이 오직 말씀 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돕는 일꾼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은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4절에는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고 했습니다. 초대교회에 중직자들을 왜 세웠습니까? 사도들이 말씀 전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무해야 되는데 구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다 보니까 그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중직자들을 세운 거죠. 그렇죠? 사도들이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전념해야 하듯이 목사님도 오직 기도와 말씀 전할 수 있도록 돕는 일꾼이 필요한 거죠.
목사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도 하고 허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비난하거나 욕하면은 불쾌하고 낙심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목회자를 욕하거나 비난하는 사람들로부터 지켜주는 보호자가 필요한 거죠. 로마서 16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교회 안에 많은 일꾼들을 소개하면서 제일 먼저 소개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겐그레아 교회의 이 집사인 뵈뵈를 소개했잖아요. 보호자. 그리고 병든 자와 낙심자를 심방하고 새 신자들을 돌봐주는 동역자가 필요한 거죠. 이런 동역자가 교회 안에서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목사님이 의식주 문제로 고민하지 않도록 해주는 식주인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6장 23절에 보면은 나와 온 교회를 돌봐주는 가이오도 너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제부관 에라스도와 형제 고아도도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셋째, 오로지 기도와 모든 문제 해답과 성취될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입니다. 저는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는 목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교회, 모든 목회자들이 우리 교회처럼 되어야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말씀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지 않게 되면은 자꾸만 우리가 다른 일을 자꾸만 하게 되고 그렇죠. 그러면은 성도들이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힘을 얻어야 되는데 그 은혜가 잘 전달이 안 되는 거죠. 왜? 그런 시간이 없다 보니까 너무 교회 안에 다른 일로 목사가 바쁘면은요, 성도들이 은혜를 못 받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중직자들을 세우는 거죠. 왜? 교회 일을 이렇게 돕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에 여러분이 어떻게 신앙생활 하셨는지 몰라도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목사는 강단에 집중하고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도록 여러분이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목사님은 우리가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라, 그렇게 하시면 돼요. 물어볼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알아서 오시면 된다니까. 그렇죠? 옛날에 그 다녔던 교회에서 하던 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또 목사님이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은 우리가 영적인 힘이 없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못 끼친다 그 말이에요.
성도들이 말씀 안에서 모든 문제에 완전한 답을 얻을 수 있고 말씀 안에서 인생의 방향을 찾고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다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에 답을 얻고 방황하는 사람이 인생의 방향을 찾게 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교회는 이제 그러한 곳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목회자의 기도는 성도들의 문제에 대한 답을 말씀 안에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 시간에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기도하면서 그 문제에 대한 이제 답을 말씀에서 찾아서 준비하는 거죠. 그런데 신기한 것은 성도들의 문제와 답이 바로 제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한 답이더라고요. 그게요. 저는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한 주간 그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다 보니 그게 저에게 답이라고요. 그렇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강단을 통해서 모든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에서 아무리 우리가 좋은 친구를 찾아가서 상담을 해도 그 답이 안 된다니까요. 뭐가 답입니까?
아멘.
강단을 통해 답을 찾으셔야 돼요. 그렇죠?
아멘.
그러면은 교회가 너무 소중한 곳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여러분 집보다 더 평안하고 그렇게 화목한 곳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사람들이 교회에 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교회는 그러한 곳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237 전도를 위해서 필요한 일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께서 감람산에다 주신 영원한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아멘.
교회 일꾼은 대부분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숨어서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나 일꾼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왜냐? 내가 일을 많이 했는데 안 알아주면 서운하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진짜 일꾼은 아니죠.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하고 상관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교회의 일꾼이 되려면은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주신 영원한 언약을 자신의 것으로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감람산의 언약이 무엇입니까? 인생의 모든 문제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영접하면 끝나다는 거죠. 사도행전 6장 1절에 보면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이 사도행전은 누가에 의해서 기록된 거 아닙니까? 그 누가복음, 그렇죠. 그 누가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누가복음은 뭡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말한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인생 모든 문제 완전한 해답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리스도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이 세상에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모든 문제 해결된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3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믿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각인돼야 되죠. 마음과 생각 속에. 완전히 세뇌가 된다면 세뇌. 그렇죠? 세뇌를 시키라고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매일 듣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뭡니까? 아, 그리스도께서 인생 문제 완전히 해답이구나. 이게 답이 딱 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더 이상 문제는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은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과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정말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그리스도로 만족한 삶을 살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 오시게 되죠? 그리스도 오시게 된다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돼요. 흑암이 무너지죠. 그리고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 땅끝까지 내 증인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아멘.
우리의 무능과 어떤 환경도 성령 충만 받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으면은요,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둘째, 마가다락방의 역사하신 성령 충만을 사실적으로 체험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2장의 응답이죠. 성령 충만은 감람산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 응답으로 오는 것입니다. 감람산의 언약이 무엇입니까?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거죠. 그때 마가다락방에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 충만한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인력으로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바람 같고 불 같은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죠. 세상에서 두려운 사람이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운 사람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없다고 말이에요. 그렇게 내가 변화된다고 말이에요.
사도행전 2장 4절에 보면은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하고 그리스도를 체험한 초대교회 성도들은 특징이 뭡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대부분 사람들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왜 지금 시끄럽습니까? 죽을까 봐 그렇죠. 우리 죽으면 천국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두려울 게 없다 그 말이에요. 자꾸만 그게 두렵기 때문에 자꾸만 거기 빠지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그런 겁을 내지 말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예. 왜냐? 성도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주님이 부르면 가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성령 충만 받으면은 전도의 문이 열리고 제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15나라에서 온 산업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니까 선교의 문이 열렸죠. 그러면 3,000 제자가 일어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에 일어나는 역사예요. 그러니까 교회라는 건 뭡니까? 교회는 사람이 열심히 해서 부흥시키는 게 아니죠. 그거는 우리가 과거에 했던 전도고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성경적으로 하면 돼요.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더 확실하다니. 왜? 전도에도 또 가면서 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힘 빠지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는 뭡니까? 그건 영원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도행전 2장 40절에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씁니다. 강단 말씀을 포럼하고 이 말씀을 순종하고 증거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3,000 제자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강단의 말씀의 그 역사로 말미암아 전도가 된 거예요. 그게 진짜 전도입니다. 근데 개인의 능력으로 막 한 거는요, 그 사람 교회 떠나면은 다 가버려요. <laughs> 그렇죠? 개인이 한 건 그렇다고 말이에요. 근데 진짜 하나님이 말씀으로 한 거는 그 영원히 남는 겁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에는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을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십니다. 여기 보면은 초대교회에 보면은요, 전부 이 성령의 역사로 되어지는 걸 말하고 있어요. 이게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사람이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하고도 교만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사람이 하는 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거든요. 그렇게 우리가 생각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교회 일꾼이 되려면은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 성취를 체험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두려움이 없어질 뿐만 아니라 전도와 선교문이 열리고 제자가 세워지는 것을 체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래서 한 번만 체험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여러분이 따라서 순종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게 돼 있어요.
아멘.
셋째, 전도를 방해하는 사탄의 실존을 알고 무릎 꿇고 떠나가도록 해야 합니다. 사탄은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나 실제로 존재하는 악한 영이죠. 무당집에 가서 무당하고 대화보면은 귀신이 있다는 금방 안다니까요. 그렇죠? 이러한 사탄의 실존을 알려면은 전도를 해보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복음 전하는 사람을 가장 싫어하고 핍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실존을 부정하는 사람은 전도하지 않는 사람이죠. 그렇죠? 그리고 전도를 하는데 사탄의 실존을 믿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이 하는 전도는 참 전도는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참 전도란 사탄에게 매여 있는 자를 해방시키는 것이기 때문이죠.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뭡니까? 우리도 사탄에게 종노릇 하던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그 마귀 권세에서 빠져나온 거잖아요. 그게 바로 전도라고 말이에요.
아멘.
아멘.
빠져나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영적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멘.
세상 것으로 각인뿌리 체질되고 있잖아요. 우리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지속해야 돼요. 예배를 통해 치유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아멘.
그리고 왜 정시예배 합니까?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면 치유되잖아요. 그렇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도 우리가 정죄하는 게 아니라요, 용서해주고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죠. 왜? 그 사람이 하나 변화돼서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금방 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구원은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구원받지만은 일꾼이 되려면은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아멘.
그리고 사탄은 복음이 희미한 성도를 넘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복음이 오직이 되면은 무릎을 꿇고 떠나가는 거죠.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은 사도행전 5장 42절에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복음이 오직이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거예요.
아멘.
오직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탄이 무릎 꿇고 떠나갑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붙잡아야 될 게 뭡니까? 여러분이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오직 그리스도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다 다른 건 내버리라니까요. 오직 그리스도 붙잡으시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모든 흑암을 꺾는다는 거예요. 237 전도를 위한 필요한 일꾼이 일어나면은 어떻게 됩니까? 교회 안에 갈등이 사라지고 원네스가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배하기 위해 모인 공동체입니다. 우리 모두는 멸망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 지체입니다. 로마서 12장 5절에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교회 안에도 갈등이 있죠. 그렇죠? 그거는 누구의 역사입니까? 그게 사탄의 역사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갈등이 일어나고 분쟁이 생기는 건 마귀 역사죠. 그건 흑암을 꺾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교회 안에 필요한 일꾼들이 일어나면은 이러한 사탄이 역사하지 못하고 교회가 원네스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뭡니까? 우리 교회 안에 일꾼을 세우는 시간표가 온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꾼을 세우면은요, 그 흑암이 다 무너진다 그 말이에요. 둘째, 현장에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며 제자가 세워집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두에 복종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저는 앞으로 우리 교회에 이러한 역사가 일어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예배 시간에 받은 말씀 안에서 인생의 답을 찾고 인생의 방향을 찾아 누리며 현장에서 말씀 운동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숨겨놓은 제자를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자의 삶으로 인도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사탄이 복음운동하는 초대교회의 핍박과 시험과 교회 안에서 갈등과 분쟁을 일으켰으나 사도들의 말을 듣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을 일꾼으로 세우니 어둠의 세력들이 꼼짝 못하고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도 헬라파 유대인, 히브리파 유대인으로 싸웠잖아요. 그렇죠?
또 뭐예요? 또 물질 가지고 싸우고 교회 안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사도들이 뭡니까? 교회 안에서 일꾼을 세우니까 그게 다 없어진 거죠. 그렇죠?
아멘.
왜 그 일꾼들이 다 정리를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아멘.
하나님이 왜 교회 중직자 세웁니까? 교회 안에 사사로운 일이 있으면은 그거를 소리 소문 없이 해결하라 그 말이에요. 말하자면. 그렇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 중직자들이 소리 소문 없이 해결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멘.
그걸 목사가 나서가지고 해결하게 되면은 아름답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 문제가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뭡니까? 중직자를 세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중직자를 세울 그릇을 우리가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서 우리 지역의 우상문화를 치유하고 수도권 살리며 세계복음화의 모델적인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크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237 전도를 위해서 필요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여기 있는 분들이 굉장히 소중한 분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언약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237 전도를 위한 일꾼을 세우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